안녕하세요. 좋은 습관입니다. 어, 신세대다육 노지에다가 이렇게 이천 원부터 또 군생까지, 철화 군생까지 이렇게 쭉 이렇게 저쪽 끝에까지 이렇게 많이 또 준비를 해 놓으셨네요. 자, 아, 둥근잎 비치 후리대부터 갑니다. 몇 개 없네 이것도. 예, 목대 좋은 이 둥근잎 비치 후리대를 삼천 원에 갑니다. 자, 둥근잎 비치 후리대. 얘는 꽃이고 지금 목대는 상당히 좋아요. 목둥이에요. 음. 그리고 니두고, 니두고 둥근잎 비치 후리대를 삼천 원에 만나보세요. 삼천 원이랍니다. 둥근잎 비치 후리대입니다. 요 아이 요렇게 해서 삼천 원에 만나보시고, 다음은요 매직 파우더입니다. 매직 파우더 요 아이도 제가 눈대리 비슷하다고 말씀드렸었죠. 눈대리 같이 털이 보송보송합니다. 십 센티미터 빨간 포트에 들어져 있습니다. 빨간 포트에 들어져 있는 이, 아, 요렇게 물드는, 요렇게 물드네. 눈대리 비슷하게 물드네요. 그죠? 이렇게 지금 물 들어가고 있어요. 노지에서. 이렇게 해서 색깔이 이렇게 물 들어가는 매직 파이어도 이렇게 트레이로 하나 또 입고가 됐습니다. 이렇게 매직 파이더입니다. 매직 파이더 이천 원을 만나보시고, 자, 네르파입니다. 이 네르파 군생도 이것도 이렇게 지금 군생이거든요. 근데 목대가 굉장히 굵어져요. 지금 이렇게 색깔이 굉장히 이쁜데 이렇게 이뻐요. 색깔이 복숭아빛 나는 거잖아요. 오렌지 비슷해 가면서 복숭아빛 나면서 이 아이도 굉장히 인기가 좋았던 아이예요. 여기서 어, 묵은둥이로 신세대에서 묵은둥이도 굉장히 옛날에 작년 재작년만 해도 이 네르파 묵은둥이가 상당히 비쌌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 네르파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네르파 군생입니다. 자, 이 아이 핑크딥스입니다. 이두입니다. 이 핑크딥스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보세요. 이쪽으로 보면은 햇빛이 강하게 비치죠. 이렇게 햇빛이 더 들어오기 전에 지금 촬영하려고 어, 핑크딥스입니다. 이 핑크딥스도 굉장히 우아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황홀한 연꽃도 비슷하고 치와, 치와 쪽에 가깝죠. 이 핑크딥스도 그 교배종인 것 같아요. 이 핑크딥스도 보통 다 이두입니다. 이두에 핑크딥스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미나입니다. 미나. 자, 미나도 이렇게 색깔이 이쁘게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요 미나 보세요. 이렇게 미나도 이천 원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미나도, 이거 미나가 지금 이게 물이 다 든 게 아니에요. 물이 더 이쁘게 상당히 이쁘게 들어가는 겁니다. 미나도 이 두, 삼 두. 그리고 자구가 큰 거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외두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 미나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자, 이렇게 옵니다. 로치 군생입니다. 예, 로치 군생도 이 아이는, 어, 로치는 향이 나죠. 로치에서는 향이 나는 거고 굉장히 놀랄해지면서 얘는 노랗게 변해가는 아이예요. 어, 라울 같은 경우에는 핑크빛을 많이 감도는데 얘는 약간 황금색으로 많이 바뀌어지는 아이예요. 로치가 이렇게 로치 군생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나 너무 이뻐요. 수형도 이쁘고 이렇게 이뻐요. 십 센티미터 빨간 포트입니다. 이렇게 수형이 하나같이 다 이렇게 반듯하니 예뻐요. 수형이 참 잘 나왔어요.
이렇게 보세요. 요 노찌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그리고 루비도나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루비도 이렇게 물 들어가. 요거보다 더해요. 더 물 들어가는 아이. 요 아이 보세요. 이렇게. 요 아이도 루비도나도 이천 원이에요. 루비도나 이천 원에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루비도나도 요렇게 지금 요렇게 트레이 한 트레이에 있습니다. 하나 빠졌네. 자, 요쪽으로 제가 옮겨옵니다. 자, 자, 여기 보시면은 바이솔입니다. 바이솔은 랜덤으로 무조건 보냅니다. 이천 원입니다. 어, 빨간 포트에 있는 이, 어, 바이솔도, 어, 랜덤으로 보내드려요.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려요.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자, 바이솔 랜덤으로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 아이 샤니 핑크. 한다. 자, 핑크 샤니, 샤니, 샤니 핑크래. 그 말이 그 말이지만 핑크 샤니, 핑크 샤니입니다. 요 아이 어, 매혹의 창 종류 같아요. 요것도 핑크 샤니도 뭐 삼천 원이에요. 상당히 이뻐요. 물이 지금 이쁘게 들어가고 있죠. 요 아이는 상당히 크네. 사두나 되네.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요 아이도 이렇게 해서 한번 보세요. 가격대 굉장히 착한 거예요. 핑크샤니부터 삼천 원에 만나보세요. 어, 매혹의 창은 대품으로 키울수록 멋져지는 다육이죠. 자, 핑크샤니도 삼천 원에 만나보시고, 자, 요 아이 잠깐만요. 멜로우, 옐로우핀 이천 원. 자, 옐로우핀도 군생에 거의가 다 삼 두예요. 어, 이 두짜리는 그렇게, 요 아이는 진짜, 요 아이는 이 두네. 대신 상당히 자구가 크네. 그죠? 이렇게 보통 삼 두. 굉장히 이쁘죠? 옐로우핀 요거 보세요. 요 군생도 이천 원이에요. 다육이값 너무 착해. 음, 너무 착해. 누구 말마다 따라 가격대가 아주 완전히 지하 십 층은 떨어진 것 같아. 음, 이렇게 보세요. 음, 먼저 번에도 말씀하시더라고, 어느 분이. 요새들 그런 말씀 많이 하세요. 오래 하신 분들. 귀할 때가 좋았대요. 다육이가 귀할 때가. <laughs> 그거 하나, 에, 진짜 마음에 드는 거 하나, 그거 딱 마음에 뒀다가 그거 사느라고 그 재미가 참 쏠쏠했었거든요. 근데 가격대가 원체 착해졌어요. 원체. 원체 착해졌습니다. 이제, 어, 다육이 취미생활 하긴 좋게 됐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옐로우 핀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굉장히 요즘 하시는 분들은 좋은 조건에서 지금 취미생활 하시는 거예요. 가격대가 너무 착해서. 자, 옐로우 핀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이 아이 살구미인입니다. 이것도 몇 개 없습니다. 살구미인 이렇게 보세요. 군생이에요. 이 아이가 저기 같은데 합식 같지는 않아 보여요. 살구미인도 이천 원이에요. 이렇게 해서 살구미인도 딱 다섯 개 남았네. 보통 얘도 군생.
음, 살구미인도 요 아이는 살구미인 금같이 약간 금기가 있어요. 얘네들 살구미인도 살구미인 금이 따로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 이 살, 이 일반 살구미인도 약간 금기가 백분이 있어서 그러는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자, 이렇게 보세요. 요 살구미인도 이천 원입니다. 살구미인도 군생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쁘잖아요. 그죠? 색깔 참 이쁘죠? 이렇게도 비춰보고 저렇게도 비춰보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애플파이입니다. 애플파이도 이천 원입니다. 정말로 솔방울처럼 딱딱해. 요것도 이거는 종자포트예요. 종자포트인데 상당히 많이 들어왔는데 계속 재입고 재입고 되는데 지금 이제 요만큼 남았네요. 음, 애플파이 이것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아주 따글따글합니다. 따글따글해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뻐져요. 더 이뻐지겠죠, 그죠? 이렇게 더 이뻐지는, 어, 물이 들고 있는 요 애플파이도 이천 원에 만나보시고, 소메르 말간이라면 이거 두 개 딱 있네. 이 소메르 말간은 이거 두 개 있습니다. 두 개밖에 없습니다. 굉장히 묵둥입니다. 소메르 말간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어, 말간도 많죠. 어, 원종 말간도 있고 소메르 말간도 있고 또, 또, 또 교배종도 있어요. 이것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딱 두 개 있어요. 엄청나게 무거운 아이예요. 두 개다. 그리고 자, 핑크 크리스탈. 요것도 저희 핑크 크리스탈 이천 원짜리 딱 다섯 개 남았어요. 이 핑크 크리스탈도 딱 다섯 개 남았습니다. 이렇게 아주 짱짱해요. 다 묵둥이에요. 아, 묵둥이 요 아이를 핑크 크리스탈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여기 오시는 분들이요, 제가 이렇게 촬영할 때 와 있으면 이런 게 너무 깜찍해 죽겠대요. 실물로 보면 진짜 깜찍하고 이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좋은 아이들이 가격대가 이러냐고 그러세요. 오셔가지고 바구니로 이렇게 쇼핑하시면서 다육이 쇼핑하시면서 진짜 너무 귀엽고 이렇게 짱짱할 수가 없대요. 가격대 참 좋다고 그러고 말씀하고 하시거든요. 음, 날씨 너무 좋아요. 너무 좋으니까 한 번씩 힐링 겸해서 신세대다육 한번 방문하세요. 자, 스트로베리 아이스입니다. 이거 삼천 원이에요. 요것도 종자포트에 있는 겁니다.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지금 아주 핑크핑크 해가고 있죠. 자, 요 아이 스트로베리 아이스도 삼천 원에 만나보세요. 삼천 원이랍니다. 요 아이 이렇게. 자, 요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요 아이 나르시스, 요것도 삼천 원입니다. 알바비트 비슷하게 생겼죠? 어, 나르시스 신상입니다. 이것도 삼천 원입니다. 이것도 종자포트에 있는 아이예요. 굉장히 짱짱해요. 삼천 원입니다. 아주 따글따글해요. 어, 어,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따글따글해요. 이런 아이들. 이런 아이들 이렇게 해서 얘네들은 받으시면은, 어, 포트 작업 해주세요. 포트 작업 하셔가지고 좀 큰 데다가 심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자, 나르시스 신상도 삼천 원에 만나보시고, 자, 탑레드 신상입니다. 이것도 사천 원입니다. 이 아이도 보세요. 이 아이도 같은 포트에 있는 아이인데, 어, 이 아이도 이렇게, 이 아이도 포트는 큰 걸로 바꿔주셔야 돼요. 탑레드입니다. 사천 원에 만나보세요. 탑레드 사천 원에, 이 아이 탑레드 사천 원에 만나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이 아이 코코샤넬입니다. 팔천 원짜리 육천 원에 세일한답니다. 자, 코코샤넬 팔천 원짜리 육천 원에 갑니다. 군생입니다.
코코샤넬입니다. 요 아이 팔천 원짜리 할인해서 육천 원에 간답니다. 다 군생이에요. 다 군생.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요거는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아이예요. 구 센티미터 잠깐만 대봐 드릴게요. 맞네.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코코샤넬 군생을 어, 할인해서 이천 원 싸게 해, 해드린답니다. 육천 원에 드립니다. 팔천 원짜리 육천 원에 갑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철화, 철화, 어, 쪽으로 이렇게 왔습니다. 자, 여기 엘샤입니다. 엘샤 군생입니다. 굉장히 군생이 이쁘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이거 만 이천 원이에요. 굉장히 짱짱한 아이들이거든요. 진짜 아주 딱딱할 정도로 딱딱 여기 짱짱해요. 엘샤 군생도 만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만 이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이거는 더 이뻐지는 거죠. 지금은 이건 이제 이뻐지고 있을 뿐이에요. 이 엘샤 군생도 양진, 양진 아시죠 여러분? 양진같이 굉장히 빨개지는 아이예요. 이런 아이는. 이런 엘샤 군생도 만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만 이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한 다육이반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이렇게 보시면은. 그리고 군생이고, 어, 음, 오 두 이상, 다 오 두 이상 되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고, 그리고 이제 이 아이 매직잼 골드입니다. 매직잼 골드 철화를 칠천 원에, 만 원짜리 칠천 원에 삼십 퍼센트 세일해 드린답니다. 자, 이렇게 매직잼 골드 보세요. 자, 이렇게 보세요. 매직잼 골드 철화를 어, 삼십 퍼센트 세일해서 요 아이 칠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보세요. 상당히 철화가 잘 엮였죠? 잘 엮이고 지금 물이, 요 아이도 지금 이게 물이 다 든 게 아니에요. 물이 더 들어요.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도 매직잼 골드도 삼십 퍼센트 세일해서 철화를 칠천 원에, 칠천 원에 만나보세요. 칠천 원이랍니다. 자, 소인재 복륜금입니다. 이 소인재 복륜금도 할인가로 이만 사천 원짜리 이만 원에 간답니다. 소인재 복륜금입니다. 어, 할인가입니다. 이만 사천 원짜리 사천 원 할인해서 이만 원에 드립니다. 예. 어디다가 보여드릴까요? 자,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돼요. 복륜이 잘 들었습니다. 이 아이 복륜이 잘 된 소인재 복륜금도, 어, 이만 사천 원짜리 사천 원 할인해서 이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수형 보여드려요. 수형은 다 이뻐요. 수형은 아주 반듯하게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보여드려요. 자, 소인재 복륜금 할인해서 이만 사천 원짜리 이만 원에 간답니다. 소인재 복륜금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누다입니다. 자, 누다 묵둥이를 팔천 원짜리 오천 원에 간답니다. 이렇게. 자, 굉장히 오래된 묵둥이입니다. 누다 묵둥이입니다. 팔천 원짜리 삼천 원 디씨에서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자, 보세요. 지금 수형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수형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갖다 줬는데?
그렇습니다. 자, 보세요. 자, 목대 좋습니다.
있는 건 아닌데?
자, 자, 누다, 묵둥이 누다를 팔천 원짜리 삼천 원 세일해서 오천 원에 드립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누다 묵둥이 팔천 원짜리 오천 원에 갑니다. 삼천 원 할인해 드립니다. 누다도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죠. 물이 상당히 잘 들죠. 이 목대, 목대가 이렇게 좋아요. 저 보세요. 이렇게 좋은 묵둥이입니다. 지금 신세대 묵둥이들 방출하는, 봄맞이 묵둥이 방출하는 거죠. 그죠? 자, 다음은요. 요거 보세요. 데비철화입니다. 데비철화 이렇게 먼저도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신세대에서 오랫동안 이렇게 식재해서 놓은 아이. 이렇게 데비철화도 이만 원에 만나보세요. 이만 원이랍니다. 이 아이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거의 십육 센티미터 정도 돼요. 수형은 다 좋아요. 수형. 들쑥날쑥 하는 것도 없고 이렇게 수형이 좋아요. 데비철화입니다. 데비철화, 저 데비철화를 이만 원에 만나보세요. 이만 원이랍니다. 이렇게. 자, 요리 보세요. 요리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또 철화 또 있습니다. 요거 레드, 레드 크라우스 철화 만 이천 원에 간답니다. 삼천 원 디씨 해드립니다. 만 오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갑니다. 이렇게 수형을 보여드릴게요. 수형. 자, 이런 묵둥이 수형 만 오천 원짜리 만 삼천, 만 이천 원에 갑니다. 자, 레드 크라우스 철화 만 오천 원짜리 할인해서 만 이천 원에 갑니다. 자, 이렇게 수형 보여드려요. 수형 보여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자, 자, 이렇습니다. 음. 자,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 아이 터치미입니다. 만 원짜리 칠천 원에 간답니다. 저희 터치미, 오, 만 원, 칠천 원 많이 판매했는데 이렇게 목대 좋아요. 이 터치미도 굉장히 빨개지는 아이, 빨갛게 물든 아이예요. 어, 좋습니다. 이거 묵은둥이입니다. 묵둥이 터치미도 만 원짜리 칠천 원에 간답니다. 이렇게 봄맞이 특별 세일해 드려요. 다 지금 묵둥이들 이렇게 쭉 수형 보여드려요. 자, 제가 그랬죠. 신세대 다육 묵둥이 봄맞이 대방출한다고요. 이렇게 차근, 차근차근 이렇게 해드립니다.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수형이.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미조리철화 이만 원입니다. 이거 진짜 이뻐요. 제게 또 훨씬 이뻐. 저도 가져가서 지금 어, 작년 봄에 가져갔잖아요. 작년 봄인가 그때 가을인가 가져갔는데 작년 봄에 가져간 것 같아요. 아, 가을은 제가 병원에 있었으니까. 자, 이렇게 이게 지금 굉장히 이쁘게 제 거 물들었어요. 제 키핑장에서. 이거 미조리 철화도 이만 원에 만나보세요. 이만 원이랍니다. 사이즈는 거의 이십 센티미터 이상 돼요. 요렇게 저렇게 엮였어요. 미조리 철화도 이만 원에 만나보세요. 이렇게 수형 세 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리고 잠깐만 한 번만 더 가요. 제가 잠깐만요. 자, 미조 요 아이 캐비어 군생 만 이천 원입니다. 대단해요.
굉장히 군생이에요. 요것도 신세대에서 묵은 아이예요. 먼저 번에 올리려다가 더, 더 좀 바깥에서 바깥바람 좀 쐬고 올린다고 사장님이 아, 안 하고 하나 올렸는데 그거는 이미 음, 판매가 됐습니다. 시집을 갔습니다. 자, 요 아이 캐비어 군생도 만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딱 두 개 선별되어 있습니다. 두 개. 그리고 요거 보시면은 저희가 이게 제라늄이 아니고 다육이라고 그랬죠. 다육이과라고. 레이시아. 다시 새로 들어 입고 됐어요. 이거 다. 한 판이 다시 이렇게 한 트레이가 또 다시 입고 됐어요. 상당히 이뻐요. 꽃이 나름대로 이거 보세요. 각각이에요. 요 아이, 요 아이 다 나갔어요. 다 그제 올린 것도 오늘 아침에 올린 건가요? 그것도 다 나갔어요. 그래서 지금 다시 재입고된 아이들 올리는 거예요. 자, 얘는 꼭 저기 같아. 저기 진달래꽃. 진달래꽃 같아요. 색깔도 그렇지만은 생김새도 진달래꽃 같아요. 이렇게 보세요. 이 아이 레이시아 다육과 레이시아 이거 오천 원씩. 꽃 좀 보세요. 꽃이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 잠깐만 돌아갈게요. 얘가 방해를 합니다. 자, 이렇게 이뻐요. 자, 요 아이. 자, 요 아이를 이렇게 또 한 트레이 요만큼 들어왔어요. 이렇게 한 트레이 들어온 레이시아 다육이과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 오천 원이랍니다. 자, 이리 옵니다. 원종 개발 선인장입니다. 원종 개발 선인장이가 제가 말씀드렸나요? 저는 얘한테 빠져서 다육이 시작했어요. 십 년 전에. 개발 선인장에 빠져가지고 <laughs> 이 개발 선인장이 너무 신기한 거예요. 사무실에서도 사무실 회의탁자에다 놨는데 이게 그렇게 신기할 수가 없어요. 저는 그때 꽃이 이 꽃이 이 색깔이 아니고 핑크색이었던 것 같아요. 이 개발 선인장에 제가 빠져서 지금 다육생활 십 년 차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 개발 선인장도 원종입니다. 자, 이것도 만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 개발 선인장도 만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진짜 얘도 신경 안 써도 엄청 잘 자라는 아이. 한 십사, 오 센티미터 됩니다. 요 아이 개발 선인장도 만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만 이천 원이랍니다. 요 아이 개발, 원종 개발 선인장 만 이천 원에 만나보시고, 자, 이쪽으로 잠깐 돌아요. 이렇게부터 보여드려야 되겠다. 굉장히 좋습니다. 수형이. 할로윈 철화죠? 할로윈 철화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좋은 할로윈 철화를 거의 이십 센티미터 이상 돼요. 할로윈 철화는. 할로윈 철화 가격대가 저쪽에 있네. 이렇게 제가 한 바퀴만 돌아갈게요. 자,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지나서, 자, 할로윈 철화 이거 이만 원이랍니다. 이 할로윈 철화도 이만 원에 만나보세요. 이만 원이랍니다. 수형은 이렇게 다닥다닥 붙여놔서 그렇죠. 수형은 다 각각이에요. 요런 수형이고, 요거, 요거 딱 한 포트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요것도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수형이. 자, 요런 수형 보여드려요. 할로윈 철화 수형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요렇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할로윈 철화도 이만 원에 만나보시고, 그리고 꽃대목 철화입니다. 이거는 꽃대목 철화 지금 요거 신세대에서 이렇게 이뻐요. 이렇게 이뻐져요. 목, 목둥이. 지금 요 아이 밑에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잠깐만 보여드리, 잠깐만요. 이렇게. 자, 이것도 사이즈가 거의 십팔, 십구 센티미터 돼요. 요런 아이가 이렇게 지금은 이게 입장이 굵잖아요. 넓잖아요. 요런 아이가 묵으면 요렇게 돼요. 이렇게. 요렇게 아기자기하니 이뻐집니다. 이게 지금 꽃대목철화 묵둥이거든요. 뭐, 어, 신세대, 신세대에서 오랫동안 키워놓은 아이 꽃대목철화입니다. 요 아이가 요렇게 해서 꽃대목철화는 가격대가 어디 있을까요? 자, 꽃대목철화 이만 사천 원에 갑니다. 이만 사천 원입니다. 음, 엊그제도 얘기했지만은 여기 오신 분하고 얘기했지만 세월이에요. 이, 이 다육이도 세월이 가야 정말로 정말로 진정으로 지네들 모습을 뽐내는 거지. 그래도 지금 봐도 이쁜데 요렇게 요렇게 묵둥이가 되면 더 이쁘잖아요. 그죠? 요렇게 이쁩니다. 자, 그리고 요렇게 옵니다. 자, 수연 군생입니다. 수연 군생도 딱 두 개 나와 있는데 만 이천 원입니다. 엄청 오래된 거예요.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수연 자연 군생 같은데요. 음, 여기가 조금 뭐야? 옛날에, 옛날에 이거 적심 안에가 안 보여요. 지금 목대가 이렇게 좋아서 그렇지 안 보입니다. 깊이 심으면 하나도 안 보여요. 너무 좋습니다. 이거 만 이천 원. 자, 수연 군생도 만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수연 군생 만 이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자, 수연 군생 만 이천 원에 만나보시고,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한 번만 더 옮깁니다. 자, 자, 핑크플로라 이만 원. 요거는 아주 저기 꾸준히 인기가 있어요. 꾸준히. 꾸준히 인기 있는 찾는 분들이 꾸준하게 있어요. 삼두. 요 아이도 핑크플로라도 이만 원에 만나보세요. 요거 딱 세 개 이제 거의가 근데 굉장히 묵어져서 이뻐지네. 그래서 핑크플로라도 이만 원에 만나보시고, 용올인가 보다. 아닌가? 고스티. 고스티 팔천 원이에요. 완전 묵둥이에요. 이 고스티 보세요. 이 고스티, 묵둥이 고스티도 팔천 원에 만나보세요. 군생이에요. 요런 거 참 관리 잘 하시는 분 계세요. 손 아주 금손들 계시죠? 요런 아이, 요 고스티도 요렇게 군생이에요. 상당히 오래 묵은 군생입니다, 여러분. 요것도 팔천 원에 만나보세요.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이제 저쪽에 예, 예, 바위솔 천 원짜리. 아까는 이천 원짜리 보여드렸었죠? 랜덤으로 바위솔. 요거는 천 원짜리랍니다. 종자포트 있는 아이예요. 무조건 랜덤으로 천 원씩 갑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합식으로 하실 분은 이렇게 합식 천 원짜리로 이렇게 합식해 보세요. 모둠으로.
이렇게 보여드려요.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골고루 주세요 해주세요. 그렇게 주문해 주세요. 골고루 주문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바위솔, 종자포트에 있는 바위솔도 천 원에 만나보세요. 천 원에. 자, 그래서 마지막 영상에 바위솔을 올리면서요, 이번 영상도 마무리할까 합니다. 여러분, 진짜 이 다육이가 꽃 이뻐요. 정말 이쁜 것 같아요. 덮여 있는데 그렇게 이쁠 수가 없어. 봄 봄 봄 봄 봄이 왔습니다. 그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